화개정원 입구에서 조선시대 한증막을 지나고 화개약수터를 지나 산 정상에 갑니다. 여기는 강화도 서북쪽, 석모도 북쪽에 위치한 교동도에 있는 화개산 정상입니다.
이 나무 너머로 보구 저수지가 보이고 바다가 보입니다. 이쪽이 화개정원 방향입니다. 이쪽이 바다 방향인데 앞에 석모도가 보입니다.
교동도는 우리나라 많은 섬 중에 북한과 가장 인접한 섬이며 2014년 7월에 교동대교가 개통되어 차량으로 올 수 있는 섬입니다. 교동도 최고봉 화개산은 산의 모양이 솥뚜껑을 닮았다고 해서 붙여진 이름이라고 합니다.